와, 이거 하다가 턱뼈가 완전히 남아나질 않겠는데. 안녕하세요. 참잘함한방병원에서 턱관절 진료 클리닉을 하고 있는 이승보 원장입니다. 요새 해외 청소년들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는 챌린지가 있다고 해서 저도 한번 유튜브 영상을 한번 봤습니다. 뭐 턱뼈 부수기 챌린지라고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근데 뭐 전동 마사지기, 뭐 망치, 뭐 돌 같은 거 이용해 가지고 턱을 막 때리거든요. 보니까 이게 미세 골절을 유발을 해가지고 그게 원하는 대로 이 정렬이 되면서 얼굴 선이 예뻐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과연 그럴까요? 영상에 있는 어느 분은 여기를 때리더라고요. 여기 광대뼈인데 여기 생각보다 이게 뼈가 얇습니다. 얼굴 쪽으로 잘못 넘어지면 내려앉아 가지고 수술도 많이 하고 하는 부위거든요. 잘 보시면은 이, 이 부위가 되게 얇기 때문에 부러지면 이거 어긋나 가지고 제대로 닿지도 않아요. 이거 원하는 대로 붙는다는 거는 의학적으로 좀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여기가 이게 미세 골절이 일어나면 잘못하면 이게 뜯겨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무서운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안면 비대칭을 좀 조절을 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 얼굴이 완벽하게 이게 대칭이 맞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누구나 조금씩 이렇게 틀어져 있게 돼 있거든요. 근데 대칭이 맞는 사람일수록 좀 미인이나 미남이라고 느껴지는 그런 경우가 더 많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틀어졌을 때 어떻게 되냐면요, 턱이 한쪽으로 이렇게 쏠리고 눈썹도 한쪽으로 처지고 이게 얼굴이 한쪽으로 좀 찌그러져 보이거든요. 상당수 부분이 실제로 턱 때문에 그렇게 많이 돼요. 이게 턱관절은 그네처럼 이게 매달려 있는 관절인데 상악, 여기 위턱에 하악이라 그래가지고 아래턱이 이렇게 쏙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근데 이 간격이 일정하지 않은 분들이 많아요. 한쪽은 이렇게 타이트하게 붙어 있는데 한쪽은 좀 이렇게 쭉 늘어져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틀어지거든요. 이런 거를 좀 맞춰주면은 그것만으로도 외모가 좀 개선이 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저희가 턱관절 치료할 때 이게 이 권장되는 이 스트레칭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턱이 이렇게 좀 한쪽에 밀려 있는 분들이 있어요. 밀려 있는 분들은 자, 이쪽에 이제 힘이 없잖아요. 이게 이쪽으로 이렇게 두 손가락 정도 이렇게 대고 이렇게 밀어주는 힘을 주는데 대신에 턱으로, 턱은 이쪽으로 힘을 주는, 그러니까 턱을 이렇게 보내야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오 초 정도, 십 초 정도 이렇게 이렇게 힘을 유지를 해주는 그런 방법들도 있긴 있어요. 네, 그런 식으로 해주실 수도 있고, 비대칭을 유발하는 습관들이 있어요. 습관들은 되도록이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표적인 게 한쪽으로 턱 괴는 거, 그 다음에 한쪽으로만 씹는 거, 그 다음에 잠잘 때도 되도록이면 바로 누우시는 게 좋긴 좋습니다. 턱관절 건강을 위해서는 한쪽으로 이게 계속 장시간 동안 이게 한, 대고 자게 되면은 한쪽으로 밀리거든요. 이런 것들도 별거 아닌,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여덟 시간씩 잠을 자는데 하루, 이틀, 삼 일 거의 막 한 십 년 정도 막 이렇게 이쪽만 대고 잤다고 생각해 보세요. 별로 좋진 않죠. 어, 저희 참잘함한방병원에서는 턱관절 클리닉을 할 때 어떻게 치료를 하냐면 녹는 실이 있어요. 그거하고 약침, 주사 치료하고 손으로 교정하는 치료들 같이 해가지고 침 치료랑 그런 걸 병행하면서 양쪽 턱 관절의 비대칭을 최대한 맞춰드리거든요. 그것만 해도 턱 관절의 통증, 소리 나는 거, 안면 비대칭까지 개선 효과를 다 노려볼 수 있습니다. 턱관절 부수기 챌린지를 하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안면 비대칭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진단을 받고 턱 관절에도 문제가 있다 그러면 같이 치료받으면서 또 미용 쪽까지 개선되는 그 효과를 좀 노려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참잘함한방병원 이승보 원장이었습니다.